방송인 이경규가 자신이 개발한 닭 라면의 로열티 기간을 공개했다. 지난 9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 885회는 이경규와 간다 특집으로 꾸며졌다. 이날 방송에는 이경규, 신기루, 이용진, 이선민이 출연해 유쾌한 입담을 뽐냈다. MC 유세윤은 이경규에게 닭 라면 로열티가 아직도 쏠쏠하던데라고 물었다. 이에 이경규는 그렇다라고 말문을 열었다. 그는 로열티는 평생이다. 계약서의 로열티가 우리 딸까지 받을 수 있도록 라면 회사에서 배려해줬다. 내가 해달라고 한 게 아니다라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. 이경규는 예림이 결혼할 때도 답례로 라면을 준비해서 줬다. LA, 멕시코에서도 그 라면을 좋아한다라며 사실 여기 안 나와도 된다. 라스를 위해서 나온 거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. 앞서 지난 2011년 3월 이경규는 KBS2 예능 남자의 자격 라면 요리 대결편에서 닭 육수와 계란, 청양고추를 넣은 라면을 만들어 큰 화제를 모았다. 해당 라면은 한 회사가 상품화하며 지금까지도 큰 사랑을 얻고 있다. 그런가 하면 이날 이경규는 신작 영화를 준비하고 있는 근황을 공개하기도 했다. 이경규는 시나리오를 5년째 적고 있다라며 올해 탈고를 시켜서 내년부터 촬영 예정이다. 보통 한 작품 들어가는데 5에서 7년이 걸린다. 참고로 봉준호 감독께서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다라고 전했다. 그는 곳곳에다가 제 인맥을 깔아놨다라며 최민식이 출연한 파묘가 있다. 파묘 촬영할 당시에 보통 커피차 보내지 않냐. 저는 닭차를 보냈다. 닭차를 보낸 건 최초고 나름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밝혔다. 이를 듣던 장도연은 영화 얘기에 늘 진심이시다라며 이경규가 과거 한 영화 리뷰 콘텐츠에서 영화 범죄도시사에 평점 4.2점을 준 것을 언급했다. 이에 이경규는 범죄도시 사시사회에 갔는데 마동석 씨가 보자마자 형님이라고 하더라. 원래 3.8점 주려고 했는데 별점이 바로 올라갔다라고 말해 웃음을 유발했다.